9번 문제입니다. 다음 자료 활용해서 거래 사례 비교표로 산정한 대상 토지 비중가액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이렇게 그냥 비중가액 구하라는 문제가 있고요. 제곱미터당 원 구하라는 문제가 있거든요. 예, 제곱미터당 원 구하라는 문제는 면적 비교 따위는 필요가 없습니다. 필요가 없고, 그냥 비중가액, 지금처럼 그냥 비중가액 구하라는 문제는 면적 비교를 하여야 합니다. 하여야 합니다. 근데 지금 면적은 어디 앞에 있는 게 면적이냐면 제곱미터 앞에 있는 거, 제곱미터를 찾으시면 돼요. 제곱미터 앞에 있는 게 면적인데, 우리가 면적이 만약에 100분의 110을 한다 그러면 1.1 곱하면 되고요. 100분의 130을 한다 그러면 1.3을 곱하면 되는데, 지금처럼 사례가 밑으로 가고 대상이 위로 가는 거 알고 계시죠? 근데 120분의 110 이렇게 나올 때는요, 어떻게 처리를 하냐면 위에 걸 곱하고 밑에 걸 나누시면 됩니다. 그래서 돈이 나오고 난 다음에 우리가 계산기를 누를 때는요, 120분의 110은 위에 거 곱하기 밑에 거 나누기 하시면 돼요. 무엇이 중요합니까? 돈이 중요하지. 그럼 2억 4천만 원 곱하기 면적 비교부터 먼저 합니다. 120분의 110 요거 해줘야 되고요. 120분의 110 곱하기 변동률이 5%입니다. 5%. 5%는 1.05. 1% 쌀이니까. 그리고 3% 우세가 뜨죠. 3% 우세. 우세가 뜨면 1점 해놓고 생각하세요. 우세가 뜨면 1점. 열세는 뭐 0점 해놓고 시작하는 겁니다. 원래는 이거 3% 우세면 100분의 103 하고 가야 되는 건데 어느 세월에 그렇게 하겠냐고. 그러니까 그냥 1.03 바로 때려줍니다. 그리고 는을 누르면 답이 튀어나오는 건데, 계산기 활용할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2억 4천만 원 곱하기 110 했었죠, 그죠? 나누기 120 곱하기 1.05 곱하기 1.03 는 때려주면 답이 나옵니다. 저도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AC 누르고 거침없이 풀어가면 됩니다. 2억 4천만 원 곱하기 위에 거 곱해줍니다. 110 나누기 120 곱하기 1.05 곱하기 1.03 그리고 는을 때려주면 계산기 2억 3,793만 원, 2억 3,793만 원 2번이 나오는 그런 문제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요거 필요한 단어들을 좀 체크해드리고, 여러분들 팔짱 한번 끼고 계산기에 뭐를 입력하겠다 말로 한번 출력해 주시겠습니까? 자신 있습니까? 저는 요거 한 30초만 풀어야 된다고 봅니다. 30초. 30초짜리 문제 싹 지우고 출발합니다. 요거 필요하고요. 요거 필요한데 얘가 밑으로 가고 얘가 위로 가기 때문에 120분의 110입니다. 5% 적용해야 되고요. 3% 우세 적용해야 됩니다. 마음에 준비하시고 말로 이제 계산기 두드린다. AC하고 AC, 계산기 AC all clear하고 all clear AC 시작. 2억 4천만 원 곱하기 110 나누기 120 곱하기 1.05 곱하기 1.03는 때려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막 풀고 싶어 미치겠어야 돼. 막 그래요 지금? 안 그러시군요. 그래서 AC 2억 4천만 원 다 때리는 게 결국이 제일 빨라요. 2억 4천만 때리지 말고 2억 4천만 원까지 다. 2억 4천만 원 곱하기 위에 거 110, 밑에 거 나누기 120, 변동률 5%, 1.05, 3% 우세 곱하기 1.03는 때려주면 답은 몇 번이요? 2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. 이렇게 우리 31회 문제 9문제를 모두 풀어봤고요. 31회 문제 9문제 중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비추하는 문제는 아까 왜 수요공급 이론에서 분양가 5개 주면서 수입을 극대화하기 위한 가장 좋은 분양가는 얼마인가 하는 건데, 이런 문제는 사실은 우리 중개사 시험에 좀 맞지 않고요. 나머지 문제들은 8개는 다 풀 수 있었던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보게 됩니다. 한번 연습 충분히 한번 해보시고요. 31회 문제, 계산 문제 다소 좀 평이했던 그런 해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30회 해설 강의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 많이 하셨고요. 30회 해설 강의에서 만나요. 안녕.
계산 정복.